아, 아, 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이공일팔 행시입시법행대비정재황교수님자 헌법입문 제칠 판 이 회독 사백이십삼 페이지 제오 절 표현의 자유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전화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을 추천합니다. 표현의 자유도 정신적 자유권이나 그 양이 많아 여기 별도의 절로 살펴본다. 사백이십사 페이지 제일 항 표현의 자유의 개념. 표현의 자유란 사상, 의견 등을 다른 사람에게 나타내 전달하는 행위인 표현행위를 방해받지 않고 자유로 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한다. 표현의 자유는 위에서 본 양심, 종교, 학문, 예술 등의 정신적 활동의 산물을 외부에서 표출할 수 있는 권리로서 가능하다. 표현의 자유와 표현의 권리는 엄밀하게는 차이가 있다. 표현의 자유는 자유권이고 표현의 권리는 표현의 자유와 그 이전에 표현의 대상인 사상, 의견을 형성할 권리와 표현행위의 보호를 구할 수 있는 청구권과 같은 적극적인 권리도 모두 포함하는 포괄적인 권리이다. 표현의 활동에는 언론과 출판이 있고 집단적인 의사의 표출을 위한 집회의 개최, 특정한 목적을 수행하기 위한 단체나 조직을 구성하는 결사 등이 있으므로 표현의 자유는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가 있다. 바로 우리 헌법 제이십일 조도 모든 국민은 언론, 출판의 자유와 집회, 결사의 자유를 가진다라고 명시하고 있다. 이하에서 언론, 출판의 자유와 집회, 결사의 자유를 각각 본다 하고 있습니다. 그 양이 많아서 여기서 한번 끊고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